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좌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입니다. 두박이가 제 분석이 틀리기를 바랬습니다. 두박이는 코스피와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기술까지 싹 다 외국인들의 이탈과 같이 조정을 예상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드렸죠. 내려가려고 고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제 분석이 틀리더라도 계속 연이어 폭등을 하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수익을 보시길 바랬지만 역시 이번에도 운이 좋았습니다. 제 분석이 들어맞았고 원하는 가격대까지 도달을 순식간에 해버렸습니다. 네, 바로 6월 30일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1조 클럽 달성에도 외인들이 쓸어담는 이유라고 말씀드린 영상에서 바로 이렇게 9분 50초 부분이죠. 이렇게 조정이 올 것 같다. 충분히 가격대가 많이 올라왔고 조정이 온다면 여기 끄어드린 두 개의 선 안으로 캔들이 들어올 것이고 이 안에서 횡보를 할 때가 우리는 기회로 삼을 구간이다. 1차 매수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정확히 해당 구역 안으로 들어와 주었고 이 가격대는 4,419원부터 4,000원 라인 사이가 되겠고요. 4,000원까지도 충분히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박스권 아니라 해가지고 이 박스권 4,420원 밑으로 들어왔다 풀매수 박으라는 게 아니라 이 구역 전체가 1차 매수 구역이고 1차 매수조차도 4,000원까지 열려 생각을 하시고 모아가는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두바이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조정은 5거래일에서 10거래일, 그러니까 1주에서 2주 정도 예상하고 있는 만큼 가격 조정이 온다면 더 빠질 수도 있고 운이 좋다면 이 안에서 기간 조정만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매일매일 상황을 봐야 할 문제고 두박이는 지금 상황 생각으로는 이 4,000원 밑으로는 빠지기 힘들다 이렇게 강력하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두박이가 옛날에 읽은 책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마주하지 않는 공포는 우리의 한계점이 된다. 정말 주식시장에 딱 맞는 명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공포를 마주해야지만, 이 공포를 대비해야지만 완벽한 타점에 들어감으로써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아직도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UAE가 어쩌고 원전 해체가 어쩌고 외치면서 세계 시장 흐름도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시장 트렌드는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인해 가지고 올라갔던 만큼 외국인들의 동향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미국 시장과 중요 경제 지표가 평소보다 가중치가 훨씬 높게 잡힌다는 말이죠.
이러한 분석을 떼놓고 어떻게 지금 한국 주식장을 논하겠습니까? 불가능이다. 이런 거를 누구보다 빠르게 분석하고 방향 잡아드릴 수 있는 이 두박이를 믿고 따라오시면은 분명히 좋은 타점과 함께 고점까지 끌어드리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새벽 5시 반에 새벽에 나와가지고 바로 파월 연석 분석을 통해가지고 세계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바로 알려드렸고요. 네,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구독 버튼 하나면 이 두박이 영상 찾아와서 매번 보실 수 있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분명히 수익 극대화까지 자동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서론이 길었죠. 이제 본론부터 말씀드리고 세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기술은 명백하게 외국인들의 자본이 다시 들어오는 제2차 불장에서 최선호주입니다. 네, 못 박아놓고 가죠. 최선호주. 제2차 상승 파동이 왔을 때 어마어마한 외국인들의 매수세와 함께 가장 폭등할 수 있는 종목 최선호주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안심하시라. 원하는 목표가까지 푸근하게 도착을 했고 좀 더 내려갈 폭은 있지만 우리는 그것까지 대비를 하고 있으면서 다시 올라가는 상승 파동 속에서 외국인들의 최선호주로 엄청난 폭등을 보일 것이다. 차트도 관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월봉상으로 강력한 매집 구간이 포착이 된 종목입니다. 대한전선도 그렇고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러했고 과거에 에코프로가 그러했듯이 말이죠. 이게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나오는 첫 번째 파동은 보통 진짜 시세 분출의 시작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뒤로 몇 달간 잠잠하다가 다시 한번 이런 게 나오지만 이것 또한 진짜 상승의 경우는 잘 없다. 언제가 상승 파동이냐? 월봉상으로 이러한 명백한 저항 구조를 만들면서 끝에 가서 저점을 올리는 수렴이 나오고 이것을 돌파할 때가 바로 월봉상 대시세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고 나서 우리 기술은 15년 만에 만든 이 매직 구간을 돌파했는데 이런 기회가 흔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시장의 초특급 초대형 불장과 겹치는 시즌에 이런 월봉상 패턴을 만든 종목이 겹치는 경우 단언컨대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시면서 몇 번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까지 와서 이렇게 음봉으로 작업을 치고 있지만 이거는 매물대 소화 겸 신고가 흔들기고 이게 빠르면 이번 달에도 당장 꼬리로 남을 월봉초 월초 꼬리 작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서 월초 꼬리 작업으로 매물대 개인들 한번 털어가는 작업 이런 걸 한번 해주고 올라가는 겁니다. 보통 월초에 음봉이 꼽히는 경우에는 월초 꼬리 작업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전약 후강이라고 하죠.
그 일봉으로 보시더라도 명백히 상승 파동 속에서 나온 이 많은 거래량들이 마땅히 빠지지 않은 상태로 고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차트를 보시는 분들은 뭐 고점이 올라가고 거래량이 내려가고 RSI도 내려가는 뭐 divergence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RSI 안 켜져 있지만 뻔하죠. 네, 이렇게 갈 겁니다. 안 켜도 눈에 보이죠. 아무튼 이거를 고점 시그널로 인식하시는 분들이 많으나 보통 진짜 대상승, 월봉상 대상승을 보일 때는 원래 이렇게 일봉상 나오는 고점 시그널들을 싸그리 부수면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월봉상 대하락 중에 저점 시그널을 갖고 매수에 들어갔다가 다 깨지고 지하실 가고 손실을 보기도 하고, 반대로 월봉상 상승 추세일 때 고점 시그널을 일봉으로 확인해서 매도를 때린 다음에 어마어마한 상승폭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두박이는 차트를 볼 때 월봉부터 이어지는 월봉, 주봉, 일봉 이렇게 타임 프레임별로 연계해서 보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 밑에 분석 기법은 상당히 사소한 부분에 불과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적 관점으로는 명백히 월봉상 상승 추세고 일봉상 얕은 조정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는 든든하게 일봉상 얕은 조정에서 비중을 싣고 추가적으로 주봉상 조정이 온다고 가정을 하고 여기서 실을 비중을 어느 정도 남겨놓는 대응으로 우리는 완벽히 좋은 평단가를 유지한 상태로 월봉상 다시 한번 이어질 폭등 랠리를 잡아갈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명백히 갭도 메꿔주면서 원하는 가격까지 내려온 상황 너무 좋고, 7월 3일 종가가 5240원을 넘기지 않으면은 그 다음날 7월 4일에 투자 경고까지 해제가 됩니다. 뭐 투경 해제된다고 바로 급등하겠습니까? 저희는 모아가는 매매하고 조정은 5에서 10일 온다. 이 기준 변치 않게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외국인 동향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 코스피가 오늘 또 엄청난 양의 매도세를 보이고 역시 이 매도의 주체는 최근 한 달간 많은 양을 매수에 들어왔던 외국인들이 매도를 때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걸 다 받치고 있는 건 개인들이고요. 근데 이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는 이유를 두박이는 금리 인하와 국채값 상승, 네, 오늘 새벽이었죠. 새벽. 미국 입장에선 7월 1일 새벽. 추가로 7월 3일에 있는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 넌팜 페이로와 실업률 관련된 이런 발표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가닥을 잡고 그에 따라 국채값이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는 동안에 세력들은 안전자산인 국채 쪽으로 자금을 돌릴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그에 따라 기술주들 그리고 코스피 이런 애들의 하락이 예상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파월의 연설 발언들 중에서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좋게 말하면 당장 7월달도 데이터만 나오면은 금리 인하 할 수 있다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또 추가로 지금 금리가 상당히 긴축적이다 라는 발언으로 금리 인하가 무조건 하긴 할 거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계속해서 저에게 불확실성을 주는 발언을 섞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에 대한 발언으로 인해 가지고 7월 금리 인하고 나발이고 미국 시장에 생각보다 충격은 좀 불안정했습니다. 미국 시장의 동향을 보시면요. 어제 나스닥이 지표 발표 이후에 급락을 하고 이와 상반되게 다우지수는 오르고 S&P는 유지가 되는 등 금리 인하가 좀 남았다는 불안감과 함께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인 것으로 보이고, 이에 따라 당연히 원전 관련주들 뉴스케일파워 마이너스 8.7%, 오클로 마이너스 7.5%, 센트러스 에너지 마이너스 7.9% 등등 원전 관련주들의 대폭 하락까지 동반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 원전이란 거는 기술주들이 투자를 시작함에 따라 가지고 직접적으로 수혜받을 수 있는 1차 수혜주기 때문에 금리 인하 효과를 직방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금리 인하가 진행된다면 반도체랑 유리기판 관련된 애들도 오를 수 있고, 추가로 어제 통과됐던 OBBB 법안이 있는데 여기에 드론 관련된 지원금 1,500억 달러, 하나로 202조 원가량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드론 쪽으로. 이런 부분도 다들 파악하셔야 됩니다. 드론과 반도체와 유리기판, 이쪽 관련 또 두방에는 이미 포트폴리오 준비에 들어갔고요. 아무튼 금리 인하가 좀 남았다는 불안감과 함께 원전과 기술주들의 폭락이 이루어진 지금 다음 금리 인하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마 가장 빠른 시간으로는 7월 3일 넌팜 페이로와 실업률 관련된 발표, 그 7월 30일 한국 기준으로는 31일 새벽이죠. 31일 새벽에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미국에. 과연 이 7월 3일이랑 7월 31일 이 사이 갭이 좀 크긴 한데 제가 봤을 때 7월 3일이 그래서 약간 이 변곡점으로 보이죠. 7월 3일 발표로 금리 결정이 되고 나면은 분명히 외국인들의 자본이 다시 한번 한국 시장으로 들어오면서 원전 관련 모멘텀이 살아날 것으로 보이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금리 인하가 좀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국채 쪽에 자금이 쏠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국채 쪽으로 자금이 쏠렸다가 그 다음에 한국 시장으로 들어오는 수순을 밟게 될 것입니다. 이 기간을 5에서 10일로 보고 있는 거고, 근데 우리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인들의 자본 유입이 되지 않았던 부분이죠. 왜? 코스닥은 아직까지도 약간 안정적이지 못하면서 투자가 절실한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달간 한국이 불장임에도 불구하고 코스닥은 외국인들 매도를 보이고 있었고, 최근에도 당연 나가고 있고, 외국인 자본 유입이 약한 만큼 아직까지도 이 주봉상 내려오는 추세선을 깨지 못하고 코스피보다 훨씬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는데, 이 금리 인하가 좀 확정이 되고 나면 분명 코스닥 시장에 어마어마한 투자가 활성화된다는 기대감과 함께 외국인 자본이 유입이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원전 관련된 모멘텀과 코스닥 관련된 지수 모멘텀까지 같이 받으면서 엄청난 폭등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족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6월 16일에 사라고 사라고 우리기술 사라고 차트 설명까지 해드리면서 3115원에 알려드렸는데, 네, 상당히 평온한 평단까지요. 네, 알아서 주가가 오르기만 하면은 남들보다 더 큰 수익률을 챙길 수 있는 어마어마한 평단가를 안내드렸기 때문에 다들 걱정 없이 들고 가시면 되는 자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론, 반도체, 유리기판 등등 후반전 폭등할 종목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이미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두박이가 이제 2월 달부터 말씀드린 한화 같은 기업에서 다이나믹한 상승이 나올 거라 예상할 수 있을까요? 대답은 아니올 겁니다. 지주사가 3배 넘는 상승을 보여준다는 건 흔히 볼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는 금리 인하 사이클 3단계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 위함이다. 네, 3월 달에도 금리 인하 사이클 3단계는 지주사의 상승이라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다. 그렇게 3월 14일부터 1차는 두사, 2차는 한화, 3차는 코오롱 지주사에 대해서 추천드리면서 저희 지주사가 다 잡아왔지 않습니까? 두박이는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큰 흐름을 놓쳐온 적이 없고, 즉 이 조정기간을 시작으로 다음번 큰 흐름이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이 정말 공포를 마주하고 새로운 기회, 높은 곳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엄청 큰 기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박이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공부방, 당연히 무료인데 부디 이곳에 들어오셔가지고 두박이가 우리 가족분들, 그 시청자분들 부디 이 큰 흐름 속에서 소외되지 않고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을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며칠 동안 장이 안 좋다 하더라도 여기 저희 카페, 운영 중인 카페 눌러보시면은 여기 수익 인증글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고 있단 말이죠. 이분 같은 경우는 가장 최근 글인데 상반기 결산으로 벌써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기셨고요. 그 밑에 분도 저희 이제 추천주로 111%, 47% 이렇게 수익을 챙기시면서 조정이든 뭐든 푸근한 수익 다들 다 계좌에 꼽아놓고 계십니다. 큰 흐름만 놓치지 않는다면 정말 쉬운 시장이고 그 어느 때보다 계좌 불리기 좋은 초특급 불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자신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쏘아드릴 거고요. 이렇게 뭐 투자에 도움되시는 실시간 기사도 올려드리면서 추가 분석이 필요한 경우에는 기사에 대한 분석, 시장에 대한 브리핑 당연히 실시간으로 다 해드리는 만큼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도 큰 도움 될 겁니다. 실시간 종목 추천으로 푸근하게 수익 누리시면서 공부도 하실 분들 꼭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서 다들 이번 25년 황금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천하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